자, 오늘 이십일 절에부터 시작되는 이야기들은 어, 우리가 아비멜렉의 이야기가 바로 요담이 그리심산에서 예언했던 내용입니다. 사실 여러분이 보셨던 것처럼. 그래서 이 아비멜렉의 이야기가 이미 어떻게 보면 그리심산에서 요담이 저주했던 내용이 그대로 어, 선, 성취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여러분이 쭉 이렇게 보셔도 이 사사기의 내용이 특별히 아비멜렉이 나오는 파트에 대해서는 조금 왜 이런 내용이 이렇게 성경에 기록됐을까 할 정도로 조금 길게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비멜렉의 이야기, 그리고 어, 사람들이 왕으로 어, 이 아비멜렉을 세웠던 이야기, 여기에 굉장히 어떤 메시지들이 담겨 있는 것이죠. 기드온의 아들이고, 기드온이 육 장에서 구 장, 거의 팔 장까지 세 장이 걸쳐 됐고, 그 아들의 이야기가 구 장 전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야기 속에 어, 사사기가 주고 싶어하는 어떤 메시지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좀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어, 임금님, 임금님 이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사실은 어, 임금이라는 그 표현이 우리말로 바꾸니까 임금인데 왕이잖아요, 왕. 그래서 왕, 왕이 지금 누군가? 누구를 그들이 왕으로 세웠는가? 사실 하나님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사사기 전체 주제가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왕이냐? 진짜 왕이 누구냐? 근데 아비멜렉은 스스로가 왕이라고 자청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사사기 전체를 거쳐서 그것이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죠. 그 사사기의 주제에 부합되는 이야기가 아비멜렉 이야기죠. 어떻게 보면 전체를 한 장으로 요약한다면, 아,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왕들을 자꾸 인간들이 세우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처참합니다. 많은 어, 이 요담의 이야기에 가면 많은 나무들이 있었죠. 감람나무도 있었고 무화과나무도 있었고 포도나무도 있었고. 그런데 가시나무가 결국 왕이 돼가지고 어, 그 왕이 돼서 하는 일은 뭐였냐? 사람들을 불, 불살라버리는 그러니까 왕이 되어달라고 했던 그 나무들을 다 불태워버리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냐. 인간이 원하는 그런 왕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왕들은 처음에는 좋아 보이지만 그 왕이 있으면 평안하고 그들을 보호해주고 지켜줄 것 같지만 결국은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처참한 최후와 결과를 맞게 될 것이다. 이런, 그래서 하나님만이 진짜 너희 왕이다. 이런 메시지들이 숨겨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제는 본문 안으로 들어가서 <clears throat> 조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요담은 도망하여 브엘로 가서 피하여 그는 자기의 형 아비멜렉이 두려워서 거기에 머물러 살았다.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사, 어, 세 해 동안 다스렸다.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아비멜렉이 다스렸던 이야기입니다. 삼 년 안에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립니다. 어디에? 세겜에 기반을 두고. 세겜의 사람들이 대부분 아비멜렉이 어떻습니까? 그 지지자들이었죠.
음.
굉장히 강력한. 그 덕분에 이스라엘의 왕이 된 거죠. 그때 하나님이 악령을 보내셨습니다. 아비멜렉과 세겜 성읍 사람들 사이에 믿음이, 미움이 생기기, 믿음이죠.
음.
아까는 마음이라고 생각했는데 미움이 생기게 하시니 어, 세겜 성읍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습니다.
음.
자, 성경에 하나님이 어, 이제 이런 표현들이 종종 나와요. 악령을 보냈다. 나중에 삼, 사울에게도 뭐 그런 표현이 됩니다. 근데 이, 이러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하나님이 악령을 보내셨다. 뭐 성경에는 이런 식의 표현들이 종종 나옵니다. 그 창세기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집트의 어, 황제였던 바로, 그죠? 어, 바로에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어, 그 돌이키지 않게 하셨다. 그래서 그가 돌이키지 못합니다. 뭐 이런 표현들이 나와요. 그럼 우리는 조금 그런 표현들이 이해하기 좀 어렵죠. 그러나 어, 이 성경적 표현들을 조금 정리해 보면 내버려 두셨다라는 표현이 조금 더 맞을 것 같아요. 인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늘 어, 우리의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경우 그들의 삶을 살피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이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시고 어, 사랑하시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런 음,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는다거나 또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다고 할 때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 뭐냐면 어, 그 마음을 어, 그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붙잡아 주셔야만 하나님을 알 수도 있고 깨달을 수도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데, 그것을 그냥 내버려두면, 그들의 죄 가운데 내버려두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그들이 이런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거부하고 특별하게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바로도 마찬가지. 바로의 이야기 속에 그들을 어, 강팍해 하셨다 이런 표현이 나오거든요. 바로의 이야기 속에서도. 근데 사실은 그게 표현이 뭐냐면 하나님 일부러 그러면 못하겠다 그런 표현이 아니라 내버려 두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 심판과 징계를 바라보면서 아 이건 정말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다. 계속 이렇게 하다가 우리 민족이 망하게 생기겠다. 이런 것들이 정상적인 생각인데 거기로부터 어때요? 허망한 마음으로 계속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음으로 그냥 내버려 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어, 끝까지 쫓아가다가 결국은 바로와 그 이집트 군대가 멸망을 당하죠. 지금 하나님의 악령을 보내서 어, 아비멜렉과 세겜의 성읍 사람들 사이에 미움이 생기게 합니다. 그러니까 악한 영도 하나님 부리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람들 안에 사단은 왜 하나님이 사용하실까? 사단은 대체 무슨 도구인가? 사단도 사실은 여러분 아시죠? 어, 제가 여러 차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마치 사냥개, 사냥개가 그 줄에 매어 있는 것처럼 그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사냥개 영향을 안 받습니다. 우리 안에, 우리 근처나 이 줄, 쇠사슬이 딱 이게 걸려져 있는. 그런데 어때요? 그 개는 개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어요. 사단도 사단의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다 백 퍼센트 이해할 수는 없어요. 어디만큼 하나님 왜 그를 이렇게 사용하실까? 그러나 성경의 이야기의 내용들을 살펴, 살펴보면 사단도 어떤 영역에서 하나님의 경륜과 역사를 드러내는 도구일 뿐입니다. 참 이게 이야기는 어렵지만 어, 성경의 내용 속에 보면 사단도 역시 한 부분이다. 그래서 사단을 그렇게 두려워할 이유는 없다. 뭐 이것이 어, 성경이 이야기하는 바입니다. 왜? 사단도 그의 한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일 뿐이죠. 그가 하나님을 떠났지만 그 떠나버린 타락한 이 사단마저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는데 필요한 존재일 뿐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 이들이 하나님을 떠나버렸잖아요. 누가? 아비멜렉과 세겜성읍 사람들이. 그 일에 이 사단이 사용되는 겁니다. 악한 영이 사용되는 겁니다.
그가 하는 일은 무엇인가? 서로 미움을 주고 서로 분열을 일으키는 거죠. 지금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들이 원래 선하신 하나님의 왕이신 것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십사 절 읽어볼까요? 이십사 절 시작. 하나님은
아비멜렉이 여룹바알의 아들 일곱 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죄들을 이렇게 갚으셨는데 자기의 형제들을 죽인 핏값을 아비멜렉에게 그리고 형제들을 죽이도록 아비멜렉을 도운 세겜 성읍 사람들에게 갚으신 것이다.
자, 하나님이 그 아비멜렉이나 이런 어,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했던 방식을 서로의 분열과 지, 어, 시기와 질투를 통해서 어, 그들에게 심, 그들을 심판하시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십오 절 한 번 더 볼까요? 이십오 절 시작.
세겜 성읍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괴롭히려고 산꼭대기마다 사람을 매복시키고 그곳을 지나가는 모든 사람을 강탈하게 하자 이 소식이 아비멜렉에게 들렸다.
자, 그렇죠. 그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괴롭히려고 합니다. 그 사람들이 막 그쪽 그 세겜 지역에 어, 산들을 지나가 산꼭대기마다 사람들 매복해가지고 약탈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괴롭히려고. 그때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이십육 절 에벳의 아들 가일이, 가알이, 가일, 가알이 자기 친족과 더불어 세겜으로 이사했는데 어, 세겜 성읍 사람들에게 신망을 얻었습니다. 비슷하죠? 누구랑? 아비멜렉이 처음에 신망을 얻었던 것과 비슷합니다. 자기 친족과 더불어 세겜으로 이사해서 사람들을 이렇게 충동질하는 거예요. 이게 세겜 사람들 되게 충동질을 잘 당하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십시오. 마침 추수가, 추수 때가 되어서 세겜 성읍 사람들은 들로 나가 그들의 포도원에서 포도를 따다가 포도주를 만들고 잔치를 베풀었다. 그들은 신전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면서 아비멜렉을 저주하였다. 그러니까 그들이 믿고 있던 신들은 누굽니까? 이런 바알브릿이라는 그 신전에서 그들은 바알이라든가 이런 신들을 그들은 숭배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서 하는 일이 뭡니까? 먹고 마시면서 어, 그 그들의 왕인 아비멜렉을 저주합니다. 그때 에벳의 아들 가알이 이야기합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 세겜 성읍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왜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겨야 합니까?
도대체 아비멜렉이 누굽니까? 여룹바알의 아들입니다. 스불이 그가 유명한 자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그를 섬겨야 합니까? 여룹바알과 그의 신복 스불은 세겜의 아버지 하몰을 섬기던
사람들입니다. 왜 우리가 아비멜렉을 섬겨야 합니까?
그러니까 충동질을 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충동질합니까? 그들이 우상의 신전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어, 그러면서 그들이 의기를, 의기를 투합하죠. 그리고 어때요? 왜 우리가 그 아비멜렉을 섬겨야 되느냐? 원래 우리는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요즘 알, 알죠? 세겜의 아버지 하몰, 옛날 창세기 올라가면 하몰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렇죠? 세겜 땅에 하몰 이야기, 디나가 강간당했던 그 지역 아닙니까?
음.
딱 거기거든요. 그래서 원래 우리 원주민이었던 이쪽의 조상은 하몰이다. 그러니까 이건 이방, 이방 땅에 살았을 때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왜, 어? 이 듣보잡들이 와가지고, 다른 지역에 거주하던 사람들이 와가지고 우리를 다스리는 일을 하게 하느냐, 이런 충동질인 거죠. 자, 그런 충동질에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넘어갑니다. 이십구 절 시작.
나에게 이 백성을 통솔할 권한을 준다면 아비멜렉을 몰아내겠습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에게 군대를 동원하여 나오라고 해서 싸움을 걸겠습니다.
자기가 이제 그 총대 메고 내가 왕이 되겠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다 다른 말로 따지면 뭡니까? 어, 의기투합해가지고 권력과 어, 세력을 자기들이 어, 얻겠다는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식의 반란이 또 일어나게 됩니다. 아비멜렉은 어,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 이야기했던 부분에 굉장히 나름 잘못된 시작을 했지만 나름 명분에 충실하게 어, 충성스럽게 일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어, 아비멜렉의 아버지였던 기드온은 개인적인 복수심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그, 그 복, 복수심으로 인해서 어, 자신이 받아야 될 어떤 어, 그런 명예, 이걸 추구하다가 망했잖아요. 결국은 그것으로 끝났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은 조금 더 그런 명예를 추구하는 그 차원을 조금 더 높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당시에 아비멜렉이 어찌됐든 자기가 생각할 때 왕의 역할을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자기 나름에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합니까? 누군가가 몰래 전령을 보냅니다. 그게 누굽니까? 스파이가 숨어 있었던 거죠.
음.
여기 스볼이, 스볼이라고 되어 있죠.
음.
자, 같이 삼십일 절 읽어봅시다. 시작.
몰래 전령을 시켜 아루마에 있는 아비멜렉에게
알렸다. 보십시오. 에벳의 아들 가알과 그의 친족이 세겜으로 이사 오더니 임금님을 대적하려고 온 성읍 사람들을 청동질하고 있습니다.
스볼이, 예, 스불이 에벳의 아들 가알의 이야기를 전합니다. 뭐 화가 엄청 나서, 왜냐하면 실제 통치자는 누굽니까? 스불이죠.
음.
그리고 왕은 아비멜렉입니다. 근데 스불이 이걸 누구한테 이야기합니까? 아비멜렉에 몰래 전령을 보낸 거죠.
그래서 왕을 대적해서 사람들을 충동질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삼십이 절 시작.
그러니 이제 임금님께서는 밤중에 부하들과 함께 들에 매복하셨다가
삼십삼 절 아침 일찍 동틀녘에 일어나서 성읍을 기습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가알이 그의 무리를 이끌고 나올 때를 기다렸다가 그들을 습격하십시오. 그러니까 조금 전략까지도 다 스불이 세워놓습니다. 자기 혼자는 힘들 것 같고 당신이 오셔서 이렇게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비멜렉과 그에 함께한 군대가 밤에 일어나 세겜 옆에 네 무리로 나누어 매복합니다. 왕의 역할 나름 충실하게 해요. 이스라엘 전체 왕으로서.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듣고 세겜 땅의 사람들을 매복합니다. 어, 주, 어, 전쟁에서 이길, 어, 죽이려고. 삼십오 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시작. 에벳의 아들 가알이 나와서 성문 앞에 서더니 아비멜렉과 그의 군대가 매복한 곳에 나왔다. 가알이 그 군대를 보고 네.
그 군대를 보고
에게 말하였다. 보시오, 사람들이 산꼭대기에서 아래로 내려오고 있어. 그러자 스불이 그에게 대꾸하였다. 산 그림자가 사람들처럼 보이는 그러니까 지금 어, 제가 자꾸 가일이라고 해서 미안합니다.
것이겠지요.
가알이 어, 같이 있는 거예요. 스불하고 같이 있는 건데 그 매복했던 사람들이 내려오고 있는데 그 스불이 그 이야기하죠.
네.
산 그림자가 사람들처럼 보이는 거겠지. 거기 무슨 부대가 거기 있겠어.
음.
이런 거죠. 다시 가알이 말합니다. 보시오, 사람들이 높은 지대에서 내려오고 있는데 또 한때는 어, 모느님 어, 상수리 나무 쪽에 내려오고 있어. 그제야 스불이 그에게 말하였다. 아비멜렉이 누구이기에 우리가 그를 섬기겠는가 하고 큰소리치던 그 용기는 지금 어디로 갔어? 저들이 바로 당신이 업신여기던 사람들 아니요. 어서 나가서 싸워보시오. 그러니까 자기가 싸우겠다고 이렇게 막 했던 사람인데 갑자기 이제 군대가 오니까 이제 두려움이 있는 거죠.
음.
삼십구 절 시작.
가알은 세겜 성읍 사람들을 거느리고 앞장서 나가 아비멜렉과 싸웠다.
자, 그렇죠. 그래서 싸웠는데 당연히 어떻게, 어떻습니까? 왕하고 싸웠는데 이기겠어요? 사십 절. 그러나 그는 아비멜렉에게 쫓기어 그 앞에서 도망하였고 많은 사상자가 성문 앞에 널렸다. 굉장히 많은 사람이 죽은 거죠. 세겜 사람들이. 사십일 절 사십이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아비멜렉은 아루마로 돌아가고 스불은 가알과 그의 친족을 쫓아내어 세겜에게 했다.
그 다음날 아비멜렉은 세겜 사람들이
들로 나갔다는 소식을 들었다.
세겜 사람들도 이제 가알을 쫓아내고 그 다음에 세겜 사람들도 또 매복을 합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시작. 그는 자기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세 떼로 나누어 들에 매복하고 있다가 그들이 성읍을 나서는 것을 보고 일제히 일어나 그들에게 달려들어 그들을 쳐 죽였다. 아비멜렉과 그가 이끄는 한 떼는 앞으로 들어가 성문 어귀를 지키고 다른 두 떼는 들에 있는 모든 사람을 공격하여 그들을 쳐 죽였다.
자, 이야기가 쭉 진행이 됩니다. 세겜을 정복했죠. 그리고 나서 거기에 백성들을 죽입니다. 아비멜렉은 그날 종일 그 성읍 사람들과 싸워서 그 성읍을 점령하였다. 그는 성읍 안에 있는 백성을 죽이고 나서 성읍을 헐고 거기에 소금을 뿌렸다. 자기를 반대하는 세력들을 아주 철저하게 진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곳은요, 원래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예배했던 곳입니다. 세겜 땅. 그리고 여호수아와 모든 백성이 이곳에서 예배를 드렸던 곳이죠. 그리고 야곱이 이 땅에 이 땅을 떠나서 이, 여기 세겜 땅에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갔던 곳. 이게 바로 다 세겜 땅이거든요. 근데 이 땅이 어떻게 해요? 여기 소금을 뿌렸다고 그랬잖아요. 소금을 왜 뿌렸을까요? 네? 소금은요, 농사 못 짓게 한 거예요.
음.
소금 뿌려버리면 그 땅이 어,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거예요. 황폐해지게 하도록 완전 철저하게 어떻게 해요? 진멸해버린 거죠. 사람이 못 살게 한 거죠. 자기를 대적했다는 이유로. 그러니까 왕을, 자, 하나의 메시지입니다. 어떤 메시지입니까? 왕을 세우려고 했던, 왕으로 스스로 자청했던 아비멜렉이 왕으로 옆에서 협작해서 왕을 세웠던 세겜 사람들 어떻게 합니까? 완전히 진멸해버리죠. 오? 요담이 저주했던 그 내용이 그대로 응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 팔 장에 나와 있던 요담의 이야기에서 맨 마지막 부분에 나왔던 그 이야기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또 다른 사건이 있죠. 세겜, 이제 세겜 땅에 있었던 성, 성읍에 있던 사람이 있어 세겜 망대에 있던 성읍 지도자들이 이 소식을 듣고 엘브릿 신전에 있는 지하 동굴로 피합니다. 그러니까 신전이 여기 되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아니라 신전이라는 건 이방의 신을 섬기는 거잖아요. 거기에 이제 지하 동굴로 사람들, 지도자들과 그 사람들이 다 피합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어떻게 합니까? 세겜 망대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지하 동굴에 모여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아비멜렉은 군대를 모두 이끌고 살몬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은 손에 도끼를 들고서 나뭇가지를 찍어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지시하였습니다. 내가 하는 것을 보았으니 너희도 빨리도 빨리 그대로 하라. 그러니까 다 어떻게 합니까? 나뭇가지를 찍어가지고 아비멜렉을 따라가서 지하 동굴 앞에다 나무를 쌓아놓고 그 지하 동굴에 있는 사람 쪽으로 불을 지릅니다. 와, 잔인하죠?
음.
이렇게 해서 세겜 망대에 있던 성읍 사람들도 모두 죽였는데 죽은 사람이 남녀가 천 명이나 돼요.
음.
동굴 안에서 그 불에 타거나 아니면 연기에 질식해 죽은 사람이 천 명 정도 돼요.
음.
그 뒤에 아비멜렉은 데베스로 갑니다. 그는 데베스에서 진을 치고 그것을 점령했습니다. 그러나 그 성읍 안에 견고한 망대가 하나 있어서 남녀할 것 없이 온 성읍 사람들이 그곳으로 도망하여 성읍을 걸어 잠그고 망대 꼭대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아비멜렉은 그 망대에 이르러 공격에 나섰어요. 아마 아까 신전에 있었던 사람들을 죽였듯이 여기도 아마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망대에 이르러 공격에 나섰고 망대 문에 바짝 다가가서 불을 지르려고 합니다. 오십삼 절 그러나 그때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에 내려던져 그, 그의 두개골이 부서, 그 머리가 깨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뇌가 막 이제 치명적으로 상처를 받은 거죠. 근데 아, 오십사 절 같이 읽어봅시다. 이건 마지막 부분이니까 시작.
아비멜렉은 자기의 무기를 들고 다니는 젊은 병사를 급히 불러 그에게 지시하였다. 내 칼을 뽑아 나를 죽여라. 사람들이 나를 두고 여인이 그를 죽였다는 말을 할까 두렵다. 그 젊은 병사가 아비멜렉을 찌르니 그가 죽었다.
예, 여러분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우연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아비멜렉을 여기서 심판하십니다. 먼저는 누구를 심판했습니까? 어, 세겜 사람들. 세겜이 아닌 다른 지역에 가서 심판하려고 하다가 어때요? 다른 반대했던 사람들을 심판하려고 하다가 아비멜렉이 여기서 한 여인의 예, 맷돌이 위에서 던져져 가지고 머리에 떨어져서 그걸로 죽임을 당합니다. 근데 끝까지 어떻게 합니까? 아비멜렉이 자존심을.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사울도 나중에 그러잖아요. 사울 왕이 죽을 때도 사무엘상 마지막 부분에 보면 누가 이방인이 나를 죽, 죽이려고 할까봐 나를 죽여라. 여기도 이런 식의 이야기들은 다 뭐냐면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의 자기를 세우는 방식이죠. 자존심으로 살았습니다. 자존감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높이시고 세우시는 자존감이 아니라 자기가 자기를 스스로 높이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 결과가 그렇죠. 여인이 맷돌을 해서 죽었다고 하면 죽어서도 자기가 부끄러움을 당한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명예에 집착하고 있는 거죠. 사람들 어떻게 생각할까? 이게 인정과 명예, 이것이 그를 이끌어 왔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 여러 가지 주제가 있, 있겠습니다. 음? 그러나 오늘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이런 이야기겠죠. 하나님 없이 자기가 스스로 왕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삶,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는 사람들의 삶, 과정과 시간 속에서는 삼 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졌죠. 아비멜렉에게는. 그걸 마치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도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그가 권력과 힘을 휘두르는 것처럼 보여요. 그럼 그 세상에는 뭐가 없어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는 그런 질문을, 하나님이 되게 이럴 때는 어디 계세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왕이 아닌 세상. 그래서 마치 하나님은 이 세상에 어떤 관여도 하지 않는 것 같고, 그리고 그런, 그런 이유로 우리도 세상의 어, 뭐 가치와 그들의 삶의 편성에서 어, 세상 사람들처럼 그리스도인들 살아가 있는 이 세상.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면 어디에 계신 겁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통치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이때도 하나님은 역사하셨고, 아까 두 군데 부분이 나왔죠? 악령을 보내시거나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기회와 시간을 주시는 것뿐이죠. 기회와 시간을 주시는 것들을 보십시오. 이, 이것이 하나님 일하시는 방법. 심판은 더디는 것 같지만 반드시 임합니다. 그래서 심판은 보이지 않게 다가오죠. 그러나 심판은 시간을, 시간이 주어진 다음에 다가옵니다. 그리고 심판은 인간의 죄의 결과로 임하는 것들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우리에게 당장 심판하지 않는 것 같고 내 삶에 대해서 관여, 관여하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겸비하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런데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그 심판의 결과는 처참할 것입니다. 그것을 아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마지막 때에 심판이 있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고 그 심판이 현재적으로 우리의 삶에도 임하고 있죠. 여러분, 그 심판을 기억하지 않으면 우리 삶은 방탕하게 삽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좋아 보이죠. 그들이 영원히 통치할 것 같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는 지금도 유효하고 그 안에 통치를 받는 자들은 어떤 마음과 자세로 오늘 하루를 살아야 될지를 기억하십시오. 심판이 없는 것 같지만 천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심판이 다가왔을 때는 무서울 것입니다. 미리 준비하는 자가 복인 것을 기억하는 하루 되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